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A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적발일자 2014년 10월 0.15% 음주 뺑소니 합의 완료 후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 결격기간 5년. 2024년 6월 음주사고, 2024년 6월 회사에서 12시에서 1시까지 점심시간에 소주 한 병 먹고 퇴근 후 8시경 신호대기 후 녹색불로 바뀌어서 정상 출발했는데 신호위반한 오토바이와 가벼운 접촉사고, 오전에 술 마셔서 음주 생각지도 못하고 경찰 불러서 측정당함, 0.091% 그 자리에서 면허 취소 당함, 경찰 조사 시 경찰관이 면허 취소 2년에 재판까지 갈 수도 있다고 얘기했고 어제 면허 취소 3년 통지서 날아왔습니다. 3년이 맞는 건가요? 재판 무조건 가게 될까요? 벌금 나올 확률은 아예 없을까요? 실형 나올 가능성도 있을까요? 너무 무섭습니다. 2014년도에 1차 적발 전력 있고요. 집행유예 받았고 2024년 6월에 2차 음주운전 사고로 적발된 것 같습니다. 농도는 0.091%이고요. 신호위반한 오토바이하고 사고가 발생해서 면허도 3년 취소당했다고 했습니다. 아니요, 이건 본인 과실 0%인 것 같은데요. 과실 범위 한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과실이 0%면 내가 사고 낸 것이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사고도 아니고 사고를 원인으로 한 운전면허 취소도 잘못된 처분으로 다툴 수 있습니다. 법률 사건에서 100%는 없습니다. 형사재판 무조건 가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과거 음주 전력에 집행유예 전력까지 있기 때문에 형사재판 갈 가능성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아닙니다. 이런 유형 사건 은근 벌금 나올 확률 높습니다. 일단 적발 경위에 있어 내가 술은 마셨지만 정상적으로 운전하던 중 상대방 100% 과실로 사고 난 것이다 라는 것이 인정되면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받을 수 있어요. 그럼 벌금 가능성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실형 나올 가능성 낮을 것 같습니다. 사고에 있어서 본인 과실이 없잖아요. 다만 과거 음주 전력이 있으므로 실형 또는 집행유예가 검토될 것 같은데 그래도 집행유예 가능성이 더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